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털 회로설계실무 12번째 강의로 이제 오늘부터 순차 회로를 위한 Verilog HDL 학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차 회로에 대한 첫 번째 시간으로 D-Flip Flop을 중심으로 순차 회로 설계를 위한 Verilog HDL 문법들 그리고 D flip flop의 동작의 특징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교재 책으로는 디지털 회로 설계 실무 책으로는 파트 2의 제5과 Verilog HDL 학습 네 번째 5.1.1.1 단원하고 5.2.1.1 단원, 예, 학습 부분과 실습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순차 회로라고 하면 먼저 순차 회로의 정의를 살펴보겠는데 clock이 발생할 때 데이터를 출력하고 다음 clock이 발생할 때까지 그 값을 유지하는 회로가 되겠습니다. 뭐 순차 회로의 종류로는 D-Flip Flop, 레지스터, 카운터 등 여러 가지 순차 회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강의까지 학습하셨던 조합회로와 순차 회로, 이것이 합쳐져서 디지털 회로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순차 회로만으로 존재하는 회로도 거의 없고요. 또 조합 회로만으로 존재하는 회로도 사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순차 회로와 조합 회로를 결합해서 설계를 해야 되겠죠. 순차 회로를 조합 회로와 결합해서 활용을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단일 D flip flop을 Verilog HDL로 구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D flip flop의 그 회로도 뭐 D flip flop 하나니까 거의 뭐 심벌 하나가 존재하는데 리셋이 들어와서 여기 그 버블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반전돼서, 즉 이 리셋이 low일 때 이 내부적으로는 high가 되겠죠. 요 버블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high active reset이라고 보시고 예, asynchronous reset이 low일 때 출력이 low가 되겠고 그 다음에 clock이 발생했을 때 DIN이 출력으로 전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Verilog HDL 코드, D-Flip Flop에 대한 Verilog HDL 코드를 살펴보겠는데요. 이와 같습니다. 모듈하고 D-Flip Flop, input, reset, clock, DIN 이렇게 이제 1비트짜리 입력 3개가 있고요. 출력은 qout 하나인데 여기서 보시면 output qout이 아니라 그 앞에 reg라고 타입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qout 신호가 레지스터 타입이라고 하는 건데요. 뒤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flip-flop의 출력이나 카운터의 출력 같이 clock이 발생했을 때 신호의 상태가 변하고 다음 clock 발생할 때까지 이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그런 신호에 대해서 레지스터라는 타입을 선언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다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레지스터가 처음에 헷갈리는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고 나면 뭐 그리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새롭게 등장하는 문법이 always 구문입니다. always at 괄호 열고 neg edge, negative edge의 reset, 즉 그 falling edge의 리셋일 때 반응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pos edge clock. 그래서 이제 그 positive edge, clock의 positive edge에서 동작을 한다는 것이고요. 이 always 구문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뒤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if문이 나와요. If 괄호 열고 reset equal equal 0, 이거는 비교 구문이니까 조합회로에서도 사용했었던 거죠. 그래서 만일 괄호 속의 상태가 참이면 그 다음 줄, 즉 10번 라인 qout에다가 0을 출력한다. 이게 이제 실행이 되고요. 만일 이 9번 라인에 reset equal 0이냐, 이게 거짓이라면 else로 와서 이게 참이 아니라면 else, 나머지는 이제 뭐 if문이 이게 참이 아닌 나머지는 리셋이 0이 아닌 경우겠죠. 근데 이 always 문이 구동되고 나서 리셋이 0이 아닌 경우는 clock의 rising edge, 즉 이 always 문 안에 있는 이 두 가지 조건 중에 리셋 조건은 9번에서 판단해서 10번으로 처리를 하고요. 리셋 조건이 0이 아닌 나머지 경우가 clock의 rising edge 경우예요. 이 경우에는 qout에다가 din을 출력한다. 이렇게 해서 그 8번부터 12번까지 해서 always 문이 종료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always문의 시작은 always문 선언에 의해서 8번에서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는데 always문이 언제 종료되어졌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따로 선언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if문도 else 다음에 뭐 end if 이런 게 없어서 그 다음 조건이 끝나는 12번 라인에서 if문도 끝나고 always문도 종료가 된다라고 하는 거. 이게 조금 언제 끝나는지가 약간 애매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설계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고요. 문법적으로는 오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end module 이렇게 해서 종료를 해주시면 D flip flop에 대한 Verilog HDL 코드가 완성되겠습니다. Always문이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나는지 이게 애매하다, 헷갈릴 수 있다. if문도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나는지 잘 모르겠다. 익숙해지면 큰 어려움이 없겠지만 그러나 그런 것을 또 예방하기 위해서 시작과 끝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보완적인 방법들이 있어요. 그거는 좀 뒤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레지스터 타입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ock이 발생할 때 값을 발생시키고 유지해야 하는 신호에 대하여 어떤 신호의 값이 조합회로 같은 경우는 입력이 변화하는 것이 출력으로 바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값을 유지한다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순차회로에서는 리셋과 clock에 의해서 값이 정의가 되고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다음 상태의 변화, 즉 clock의 rising edge, 다음은 rising edge가 될 때까지는 현재 값을 유지해야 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출력들이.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유지하는 신호에 대해서 레지스터 타입을 선언해 주어야 합니다. 이건 반드시 선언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문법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 출력에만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 신호에서도 그 flip-flop이나 카운터가 그 출력물이 출력 신호가 꼭 이 회로의 출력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D flip-flop의 출력이 내부 신호로 활용이 되거나 그러는 위치에서도 레지스터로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출력이든 아니면 내부 신호든 값을 유지해야 하는 성격의 신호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레지스터 타입을 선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웃풋에 대한 레지스터 선언하는 그 예를 살펴보면 앞에서 살펴봤지만 output, reg, dout, 뭐 뒤에 또 이어지는 신호가 있으면 컴마로 구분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내부 신호에 대해서 레지스터로 선언하는 방법은 reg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7대 0, 그 다음에 뭐 DQ 이렇게 하면 DQ가 레지스터 타입으로 8비트다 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 신호에 대해서 설정하는 것은 와이어 타입하고 reg냐 wire냐만 바꿔주면 그 유사한 형태로 선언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 조합회로에서는 출력에 대해서는, 조합회로 결과 출력에 대해서는 아무런 타입 선언이 없었는데 그 순차회로에서는 아웃풋에 대해서 레지스터라고 선언을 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회로의 와이어 타입과 유사하지만 그러나 서로 다른 결과를 유사하지만 다른 용도로 활용되어지는 타입이 레지스터 타입이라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always문이 있고요. Always문은 always 골뱅이 그 다음에 뒤따르는 괄호 안에 나열된 신호가 sensing list라고 해요. 그래서 sensing list에 복수의 신호가 나열될 수 있는데 sensing list 신호의 상태가 변할 때 always문이 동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clock에 의한 값을 설정을 할 때, 그리고 리셋에 의해서 어떤 조건을 설정할 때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posedge 혹은 neg edge와 함께 사용해서 rising edge냐 falling edge냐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lways문 내부에서는 라인 always문이 시작이 되고 나면 라인 순서대로 판별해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always문 종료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특정하지 않아도 문법적으로 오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 뒤에 그것을 좀 혼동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나왔던 그 문법이 if문이에요. If문은 반드시 always문 내에서 사용되어져야 하고요. 참이냐 거짓이냐에 대한 판단을 해서 참이면 A를 선택하고 거짓이면 B를 선택한다. 이렇게 2대1 선택을 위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판단 조건 if문에서 거짓이라면 그 참인 경우를 실행을 한 그 다음에 그게 참이 아닌 경우에는 else if, 그래서 다시 또 다른 첫 번째에 이은 두 번째 판단 또는 세 번째 판단을 계속해서 else if 어떤 조건, else if 어떤 조건 이렇게 순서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앞에서 정의한 조건 이외의 나머지 모든 경우에 대해서는 else로 기타 모든 선택을 지정하게 되겠습니다. 앞선 D-Flip Flop에서는 리셋 조건 이외의 나머지 모든 경우가 clock이 발생하는 경우라서 D flip flop 같은 경우 리셋, clock 두 가지 조건에 의해서만 반응하기 때문에 if 다음에 바로 else에서 나머지가 선택이 됐었죠. 그리고 if문 속에 if문을 종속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 그 순차회로 강의를 보시다 보면 그 예문이 소개될 테니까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D flip flop에 대한 single D flip flop에 대한 실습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으로 reset clock DIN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출력으로 Qout이 있죠. 그래서 살펴보시면 리셋과 clock 입력을 이렇게 리셋은 처음에만 잠깐 low였다 high. 이 리셋 조건일 때는 D 입력 clock과 관계없이 Qout은 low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ock이 발생을 하기 시작하면 clock의 rising edge에서만 DIN의 상태를 Qout으로 전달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low, 여기서는 high. 그리고 중간에 DIN이 low로 떨어졌다가 high로 올라가도 이건 clock의 rising edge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high가 유지가 되다가 다음에서 다시 high. 이제서야 비로소 DIN이 low 구간에서 clock이 rising edge니까 이때 출력이 low로 떨어지고요. 중간에 잠깐 high로 바뀌어도 clock의 rising edge가 아니니까 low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clock의 rising edge에서 high로 변하고요. 예, 이어집니다. 이렇게 순차회로에서는 조합회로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 게이트 조합이라든가 이런 것에 의해서 delay들에 의해서 glitch성 신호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것을 clock에 의해서 마치 그 필터링 해주는 것 같은, 그래서 정렬해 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입력을 reset clock DIN을 이 그림과 같은 조건으로 한번 설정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먼저 이제 교재 143페이지에서부터 이거는 제 2판 기준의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2.1.1단원을 보시면 1차, 1판이든 2판이든 5.2.1.1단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합회로에서 계속하면 파일도 너무 많아지고 혼란을 좀 초래할 수 있으니까 sequential의 seq_lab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그때 device와 패키지 FPGA에 대한 XC7A 15 15에 대한 그 device와 패키지 256T FG에 대한 그 패키지 타입을 정확하게 설정을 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D-Flip Flop에 대한 실습을 하는데 Verilog HDL 코드를 작성을 하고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할 텐데 my_d_ff.tcl 파일을 작성해서 적용을 할 텐데 교과서에도 나오고요. 바로 이어지는 슬라이드에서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신 다음에 TCL 파일의 DIN 입력값을 좀 수정을 해보면서 한번 시뮬레이션을 반복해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로에 대해서 RTL 회로와 synthesis 결과 회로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implementation 결과 utility가 이번에는 그 lookup table 뿐만 아니라 D-Flip flop도 몇 개 사용되시는지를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그 시뮬레이션을 위한 my_d_ff.tcl 파일이 되겠습니다. Add 처음에 restart는 시뮬레이션 처음 스타트하는 거고요. Add underbar force reset time 0 nanosecond일 때 1이었다가 1 picosecond에서 잠깐 0이 되는 거는 시뮬레이션 목적으로 처음에 falling edge를 인위적으로 연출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00 nanosecond에서 1이 되고 나서 쭉 이어서 1로 유지가 되어지는 신호에 대해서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이 뒤에 또 다시 바꾸고 싶으면 또 중괄호 열고 어떤 값, 그 다음에 시간 이렇게 이어서 여러 가지를 정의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dd force clock 주기 신호에 대한 설정을 할 건데 0 nanosecond에서 0, 그 다음에 50 nanosecond에서 1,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 빈칸 없습니다. 마이너스 repeat underbar every 100 nanosecond. 그래서 100 nanosecond 주기마다 Half duty로 low, high가 반복되어지는 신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DIN 신호 이렇게 쭉 있는데 이거는 이 타이밍 차트의 DIN 값들을 구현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도록 이 TCL 파일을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13번째 강의에서 지금까지가 이제 12번째 D-Flip Flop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 13번째 강의에서 다룰 내용은 5.1.1.2 단원이 되겠는데 edge detect, 어떤 신호에 edge detect 하는 회로를 Verilog HDL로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실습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2강 마무리하겠는데요. 순차 회로에 대한 문법이 몇 가지가 새로 소개가 됐습니다. 레지스터 타입에 대해서, 그리고 always 문에 대해서, 그리고 if문에 대해서, 그리고 TCL 파일에서는 시뮬레이션에서는 반복 신호에 대해서, 주기 신호에 대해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직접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질문이나 건의사항 있으면 아래에 유튜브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또 inform@geos.co.kr로 메일 보내주셔도 좋겠습니다. 예, 이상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